인수분해 문제 보겠습니다. X의 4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마이너스 28. 굳이 안 해도 되긴 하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 편하게 하려면 누가 봐도 x의 제곱을 t라는 놈으로 치환을 하면 좋겠다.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죠? T의 제곱 더하기 3t 마이너스 28. 그러면 얘 인수분해 되죠? 여기 4, 7, 28 하면 t 더하기 7, t 마이너스 4 하면 인수분해가 되겠네요. 그리고 항상 치환을 하면 마지막 단계는 치환한 문자로 다시 돌려줘라. 즉 여기 t 자리에다가 x의 제곱을 다시 대입을 해주면 x의 제곱 더하기 7, x의 제곱 마이너스 4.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7은 물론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할 수 있긴 하겠지만 모양새를 보아하니 x의 제곱에 관련된 2차 하나 있어야 되고 그럼 얘만 인수분해하면 되겠네요. 그래서 순서상 얘 먼저 쓰겠습니다. X의 제곱 마이너스 4 합차 공식에 의해서 x 더하기 2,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될 거고 맨 마지막에 x의 제곱 더하기 7을 하나 써주면 순서상 그냥 a값 2가 되겠네요. A값 2, 그럼 b값은 마이너스 2, 그리고 얘가 c겠네요. C는 7. 그래서 세 수를 다 더해야 되니까 얘랑 얘랑 얘 다 더하면 답은 7이 나온다.